예, 우리 대학부가 참, 좀 이제는 좀 제대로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대학부가 제대로 서면은 중고등부 따라서 서지고, 그러되면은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젊은 직분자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야 새로운 맛이 납니다. 오늘도 그 그림 보니까요, 대단하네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거. 그래서 젊음이 좋구나. 신앙도 젊을 때 헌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복음의 확실한 시간표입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보면요, 특징이 뭐냐? 신앙의 삼 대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외할머니, 어머니 내게 디모데에게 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얼마나 바른 생활을 했길래 엄마도 따라가고 아들도 따라가겠습니까? 그럼 뭐랬어요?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내니 그랬거든요. 참 중요합니다. 어려서 말씀이 딱 들어가가지고 각인되어져 버리면요, 안 없어져요. 넘어졌는데 일어나는 거예요. 오뚜기처럼. 근데 중간에 들어가면요, 한참 일어서려고 하면 애를 먹어야 돼요. 사람이 이 캐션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근본이 어떻게 하든 잘한다고 애쓰지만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늘 헤매고 살아갑니다. 잘 해놓고 나 중심, 잘 해놓고 물질 중심, 잘 해놓고 성공 중심. 이게 우리에게 올무입니다. 이 올무가 언제든지 있어요. 나는 없느냐? 나도 있어요. 여기 분들 훌륭한 사람 없을 수도 있지만은 나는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몸부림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간직해도 안 돼요, 때로는요.
저 성질이 들어보면 푹 튀어나올 때가 많아요. 나 중심. 이거는 별 필요 없어요. 별 필요 없어요. 내가 뭐 원래 물질 없는 거니까 상관없고. 성공도 상관없지만 제일 많이 걸리는 거 이거야. 두 개 다 없어도 이건 나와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길은 하나 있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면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여기 빠지면은 고통 속에 살아가요. 이거 해결 안 되니까 고통스러운 거예요. 때로는 얼마나 뭐 이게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엄청 축복을 주신 거잖아요. 옛날 우리 램프처럼 안녕하세요 해도 안녕한 자체가 들리잖아요. 이러면 가서, 가서 안녕하세요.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우리가 그럴 때 신앙생활 그래 할 때 많아요. 하나님 보고. 왜? 미안하니까. 하도 잘못해 미안하니까 인사는 해야 되겠고. 그런 식으로라도 마음속에 하나님 바라보면은 문제 끝이에요. 왜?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 힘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게 오는 것이 우상 문제죠. 잘하는 거죠. 우상 문제. 그 다음 뭐예요? 정신 문제. 그 다음 마음 문제. 육신 문제. 올 수밖에 없죠. 그럼 내세 문제. 죽음밖에 없잖아요. 이제 어디 갑니까? 후대로 간다 그 말이에요. 이걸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오늘 청, 대청부들이 하는 일 보니까요. 이거 다 이기고 났어요. 네. 집중 몇 분 하더니 완전히 이겨버렸어. 이거 안 이겨버렸으면 그게 못해요. 이것도 못해요. 여기 벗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이거 나오는 거예요. 왜? 그들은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이 축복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자, 구원받은 자의 축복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시간표 속에 있어요. 우리의 시간표가 뭡니까? 구원이 뭐입니까? 모든 문제 해방이잖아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다. 누가 시켰습니까? 하나님이 시켰어요. 나하고 상관없어요.
이번에 뭐 팔일오도 뭐 또 이렇게 뭐 특사로 나온다 그러는데 정부에서 대통령이 돼가지고 뭐 없다 해보면 나오는 거예요. 세상 법도 없다 하면 나오는데 죄 없어 있다고 하면 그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법으로 해방해요. 법으로. 아무도 거둘 수 없어. 법이니까요. 우리 총회 노회도요, 좀 이상한 사람 나와가지고 그냥 통과될 것 같다. 법이요! 이렇게 하면요, 법이 우선이거든요. 그래 다루는 거예요. 자꾸 시간 많이 가고, 그럼 나오면 어떡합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 싸움이요. 이 교회 안에 있는 건 내가 아침에 얘기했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 대한민국 교회 안에 미국에 있는 목사가 메일을 보내서 알려주는 건데, 교회는 뭐 퀘어 축제가 문제가 아니고 동성애가 문제가 아니다. 그거는 하나님 기도 못 줄 건데, 저는 문제가 뭐냐? 교회 안에서 소리 나는 거. 내가 일 등, 니는 이 등, 니는 이 등, 니는 일 등. 왜 내 말은 안 통하지? 그만둬야지. 그래서 교회가 분리되고 쪼개지고 말썽이 난다는 겁니다. 미국에 있는 목사가 얘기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문제에서도 해방되었다. 왜? 과거, 현재, 미래를 해방시켰으니까. 그럼 해방된 모습으로 가야 돼요. 해방된 민족. 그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는요, 자꾸만 이쪽으로 가가지고 그때 그랬는데 어쩌노? 어쩌노? 어쩌기를 못지? 바라보면 되지. 해방시킨 주님 바라보면 되잖아요. 우리는 이것을 꼭 찾아가야 됩니다. 그럼 뭐요? 과거. 과거 문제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 뭐요? 보니까요, 현재, 미래. 자, 과거는 지나간 거고 현재는 지금 있는 거고, 이걸 보면, 지나온 것을 보면은 미래는 답이 나와 있어요. 그렇죠? 아무리 사랑이 많아도 삼십 대 후반에 애 놓고 끝나버리면 사십 대, 오십 대 못 놓잖아요. 그렇죠? 미래가 보인다 그 말이에요, 그게. 그렇게. 그럼 오늘 어떻게 보이느냐? 과거, 현재 엄청 어려움 당했지만은 그러나 미래는 나와 함께 누가 가죠? 하나님이 함께 가잖아요. 그럼 끝나버린 거예요, 여기 미래는. 여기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은 증거를 주신다. 증거를. 성령의 역사는 증거를 나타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증거가 뭡니까? 성령 내주. 성령이 내 안에 주인 삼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다 끝난 거예요. 세상에 어떤 것이 성령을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겨요. 사망에서 생명을 옮겼나니 영생을 주셨습니다. 심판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을 옮겨버렸다? 해방은 옮겨진 거예요. 감옥소에서 옮겨진 거예요. 해방은. 그러니까 다 끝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우리에게는 권세를 주셔서 기도가 응답되게 만들어주셨어요. 오늘 안 돼도 내일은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내일 안 됐는데 삼십 년 후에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몽골 얘기 참 미안합니다. 난 내가 유럽 다닐 때 그 몽골 지나가거든. 그걸 비행기 그리 지나가요. 유럽 갈 적에. 그럼 내려다보면 삭막한 동네인데 내 생각에 사람 살까? 어떨까? 그럼 캐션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느 날 내가 몽골 가겠지. 그렇게 기도한 게 이십 년이요. 매일 기도 안 해도 몽골 생각하고 사람 살까? 이분이 가보니까요. 하나님이 시간을 바꿔서라도 역사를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도 응답. 하나님 주시는 거거든요. 오늘 안 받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받아서 내 저금 통장에 넣어놨어요. 시간대에 뺏으면 되는 거예요, 응답을. 아멘? 이걸 모르니까 우리 기도해도 안 되는데 뭐, 아이고, 일 년 해도 안 되는데 뭐, 아이고, 삼 년만 하는데, 그거 다 있어요. 하나님 아세요. 우리에게 맞는 시간표 주신다 그 말이에요. 안 맞는 시간표면 어떡합니까? 아, 노름쟁이 노름 잘하는데 매일 돈 주면 되겠습니까? 다 까먹지요. 노름하면 안 된다는 깨달았고 돌아섰을 때 돈 줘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기도는 응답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응답을 축복이 있다는 것을 알면 돼요. 축복으로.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자녀요. 이상 축복이 있습니까? 자녀면 다예요.
우리는 자나 깨나 자녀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자녀 되어버리면 책임은 하나님 지시는 거예요. 이런 신앙관이 안 되면은요, 맨날 여기 헤매게 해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헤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왜냐? 우리에게 참 선지자, 그렇죠. 참 선지자, 그리스도를 주셨다 그 말이에요. 참 제사장, 참 왕, 이 권세를 주셨는 거예요. 쓰면 돼요. 그렇잖아요. 왕자가 왕자 되면은 왕이 왕자에게 몫이 다 정해져 있어요. 갖다 쓰면 돼요, 몫을. 그런데 왜 안 줘요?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하나님 다 주시기로 준비했는데 문제는 내 시간표. 하나님 시간표, 나 시간 맞아야 돼요. 우리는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이것이 회복되면은 세계복음화 하게 되겠네요. 세계복음화. 아무리 아니라고 소리쳐도 성경은 세계복음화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믿겠다. 만민에게 가라. 우리는 세계복음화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구원받으면 우리 축복이 따라올 거 아닙니까? 축복. 어떤 축복이 따라옵니까? 신분이 신분. 신분이 있는데 이것을 안 믿으면 안 돼요. 믿을 때 역사합니다. 안 믿으면 역사 안 해요. 믿을 때 역사하는 거예요. 믿으면 하겠네. 믿어야 돼요. 뭘 믿습니까? 뭘 믿습니까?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하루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하는 걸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그게 임마누엘이죠.
성령이 오셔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보호하신다. 십육 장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 이십 장에 보니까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있기 나를 잘 아세요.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원하는 걸 잘 아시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 제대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네, 제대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권세죠. 권세. 권세는 누려야 돼요. 누려야 권세 힘이 있죠. 그러니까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늑탈할 수 없다. 권세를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뱀과 전갈을 밟으며, 아담을 유혹한 뱀의 머리를 상한다 그 말이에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전갈을 하면 쏘면 죽어요. 너무 세가지고. 근데 전갈 잡아먹는 것도 있어요. 우리 보면요, 히브리 일 장 십사 절, 천사는 우리를 도우라고 한 것이다. 자, 시편에 우리 잘 알죠? 있는 말씀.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 천만 천사를 하나님은 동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길 수 있죠. 그리고 누가 말해도 막을 수 없는 천국 보장. 우리는 이 땅에 천국 생활하고 마지막에 천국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뭐 합니까? 또 보니까요. 증거하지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신 주님이 가서 제자를 삼아라. 그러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 그래 증거를 주셨죠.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응답입니다.
하나님 응답 안 하는 것 같죠? 옛날 누구처럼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해놨어요. 우리가 부르도록 만들어놨어요. 만나도록 만들어놨어요. 길을 열어놨어요. 우리 안 가니까 안 되지. 안 부르니까 안 되지. 그 증거, 옛날에 우리 어른들 기도하는 거요. 시골에 다른 어른들은 무슨 기도합니까? 주기도문, 사도신경 잘 외워요. 그게 끝이야. 그 다음 기도하라고 하면 잘 몰라. 아버지. 그게 기도야. 주여. 그게 기도야. 그런데 그분의 기도를 다 들으셔서 성취시켰다 그 말이에요. 나는 그거 보고 자랐거든요. 기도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기도가 제일 좋은 기도가 뭐냐? 아버지다. 안 그래요? 아버지 가면 다 끝나는 거예요. 책임, 집안에 가문에 다 책임지잖아요. 아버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스도는 나의 주인이니까 주여 가면 되는 거예요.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응답 다 해놓고 하나님 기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 그럽니까? 우리 신분이 응답 받을 신분이요. 하나님 자녀니까. 이것도 모르고 기도해놓고 내가 안 된다 그러는데 자녀 아니랄 말이 그거거든. 자녀, 자녀 신분이요. 자녀 신분이기 때문에 어떡한 일도 하나님 주실 수밖에 없잖아요. 자격 때문에. 그러니까 뭐랍니까? 잘 알죠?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시는 분이다. 그분이. 이제 얘기했습니다. 내 안에 영원히 계시는 분이다. 그분이. 그렇기 때문에 응답을 할 수밖에 없. 책임지고 하시는 것이다. 그게 뭡니까? 기도의 역사하는 거예요. 신분 가지고 가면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신분이다. 아버지가, 자식이 아버지 부르면 아버지는 분명히 대답하게 돼 있어요. 대답 안 했다? 옆집 아저씨거나 이부답이죠. 그건 대답할 필요 없잖아요. 이부답이면 대답 하나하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나 진짜 아버지 같으면요, 다 들려요.
그거 한 십 년 전이죠. 이십 년 전이가. 그때 우리 뭐 하다가 어느 집에 애들 먹이려고 뭐 준비하는 게 있어요. 준비했는데. 근데 애가 네 명이야. 그 엄마들이 있을 거야, 지금. 세상에 엄마들 기발 때. 나는 우는 거 누군지 모르는데 엄마는 알아. 일하다가 그 뛰어들어가는 거요. 안 봤지만은 뛰어 어디 가니까 애가 조용한 거요. 그럼 왜요? 엄마 맞아요, 안 맞아요? 엄마 맞잖아. 하나님은 그보다 더 밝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무조건 우리는 기도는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신분이니까 그냥 말하기 싫으면 쳐다봐요. 그럼 불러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기도를 억시 어렵게 생각하면 많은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을 모르면 어려워서 엄청 어려워요. 내가 감히 어찌 아버지를 부를 수 있나이까? 그는요, 바보 중에 바보. 우리는 신분이 응답받게 된 신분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성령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탕자처럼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 종으로 살겠다고 오면 됩니다. 그 성령의 역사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 안 하면 결단이 절대로 안 됩니다. 결단 잘했지, 그죠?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도 많고 종도 많은데 나는 아들 말고 종이라 좋으니까 아버지 집에 삽시다. 그래요, 삽시다. 그런데 신분 자체가 자녀인데 어쩔 겁니까? 무슨 얘기요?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과거는 묻지 않아요. 돌아오는 그 시간이 끝이야, 과거는. 뭐라 했습니까? 죽었다 살았고 잃었다 찾았는데 빨리 회복시켜라. 목욕시키고 다 나오니까 뭐합니까? 반지 끼워주고. 그게 뭡니까? 원래 아들로. 할렐루야. 우리 기도가 바르면은요, 아무리 구덩이에 빠져도 돌아가면 끝이요. 아버지가 그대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해도 매주 와서 예배 때마다 하나님 찾는 거예요. 찾아도 머물 수 없어요. 뭐라 한 놈은요, 뭐라 한 놈 이놈이에요, 이놈이요. 고자질 하는 거예요. 뭐 뭐 잘못하고 뭐 뭐 잘못하고 뭐 잘못하고 상관없어요. 하나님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 이 축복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죠?
심판을 받아서 죽어야 될 건데 사망에서 생명을 옮겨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신분이 나와버리면은, 완전히 나, 응답받아 나와버리면은 뭐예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영생을 주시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세상을 정복해야 돼요. 세상을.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늘 이걸 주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 네, 그걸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장래에 받을 응답이에요. 장래. 그 미래잖아요. 미래. 이 권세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똑같은 얘기죠. 창세기 삼 장에 속였던 뱀을 완전히 밟아버려. 우리가 신분 권세가 바뀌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알아야 돼요. 자기 신분 모르면 너무 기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어떤 말씀 주셨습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하늘의 군대에 파송하잖아요. 히브리 일 장 십사 절에 천사는 우리가 불이라고 한 것이다. 우리 심부름꾼이다. 한, 옛날 한참 동안 천사를 많이 섬기는 게 있어서 예배당에서. 아니요. 천사는 우리를 도우라고 보내신 하늘 군대다. 네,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주신 말씀이 뭡니까? 보니까요. 똑같은 얘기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하나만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신 그걸 가지고 가서 제자 삼으라. 세례를 주어라. 그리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똑같은 말을 다른 표시를 했어요. 그런 우리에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너희들은 다른 거 신경 쓸 거 없다. 너희들에게는 뭐 줬느냐? 하늘 배경이다. 우리 사는 자체가 하늘 배경. 여기가 하늘나라요. 천국이 여기가. 내가 구원받다면 여기가 천국이요. 안 받다면 여기가 지옥이요. 구원받은 사람에는 이 자리가 천국이에요. 왜? 왜 천국입니까? 내가 못 살아도 뭐요? 하나님 말씀에 언약이 더 나오잖아요. 그 언약을 받고 믿으면 내가 힘 생기잖아요. 권세가 생기잖아요.
그리스도. 그러면요, 사단이 끊겨버리잖아요. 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그럼 제 문제 해결을 되셨죠? 사단의 이름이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그게 세상 모든 문제예요. 그게 세상 모든 문제의 근원이 그거예요. 그 문제 해결했다 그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무엇으로 예배드리느냐? 예배드리면 뭐 합니까? 누구 어떻게 합니까? 예수 이름의 권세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그거요. 그걸 알아야 돼요. 기도는 누구 이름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사 장 십이 절에 그랬어요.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이름 그리스도 외에는 주신 일 없다 그랬거든요. 우리 그리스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축복이죠. 그러면 우리가 결론적으로 뭡니까? 우리는 증인이 되어서 증거권이 있으면 돼요. 이 결론이에요. 구원받은 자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주시는 거예요. 한 주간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주신 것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자신 신분권세를 마음껏 누리는 한 주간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